되면은 달걀의 경우에는 달걀 노른자하고 흰자하고 피에이치가 굉장히 틀려요. 그죠? 그래서 노른자에 해당이 되는 경우에는 노른자는 피에이치가 몇에서 시작할까요? 육 점 영에서 시작하거든요. 피에이치가 산성 쪽에 가까운 육 점 영에서 시작해서 저장이 되면은 육 점 팔 정도까지 올라간다면은 난백에 해당이 되는 성분은 알칼리 쪽이에요. 그래서 바로 피에이치가 칠 점 육에서부터 오래 되면은 부패까지 넘어간다라고 하게 되면은 무려 구 점 영에서 구 점 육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바로 칠 점 육에서 시작해서 이제 시간, 저장 기일이 지나게 되면서 알칼리 쪽으로 더 올라가게 돼요. 난백의 경우에는. 그래서 난황과 난백의 차이가 또 피에이치 변화가 이렇게 서로 다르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였었고, 그 다음에 왜 퍼졌느냐라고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신선한 달걀이었을 때는 농후난백 혹은 이거를 다른 말로 된난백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그래서 농후난백에 해당이 되는 것이 더 많았다면은 저장 기일이 지나게 되면서 농후난백이었던 것이 바로 수양난백, 물처럼 되어간다 라고도 표현을 하고, 아니면 이거를 묽은 난백으로 되면서 바로 농후난백이 더 많았던 것이 바로 수양난백화 되더라, 혹은 된난백이었던 것이 묽은 난백으로 되면서 묽어지면서 퍼지게 되는 현상이다 라고 이제 이걸 쓰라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달걀 문제, 한 문제 내에서 여러 가지를 낸 거예요. 그래서 클로로필에 관련된 문제, 달걀에 관련된 문제를 동시에, 달걀에서는 여러 가지 것 중에서도 이제 신선도와 관련된 부분에서 이렇게 저장, 기일에 따라서 난백의 변화, 이걸 물어본 거죠. 그 다음 세 번째에서 음, 김이 재료 중에 들어있어서 질문하는데요. 김은 보통 검은색으로 보이는데 저희 집에 있는 김은 붉은색으로 변했어요 라고 해서 이 김 같은 경우에도 제가 프린트물에서 다 정리해드렸었거든요. 그래서 김 같은 경우에는 김은 우리가 조류 중에서 녹조, 홍조, 갈조류 중에서 바로 홍조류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홍조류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김하고 우뭇가사리죠. 그래서 홍조류에 해당이 되는데 우리가 평소에 김을 구웠을 때 붉은색에 해당이 됐던 김이 바로 이제 피코에리스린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적혈구에 해당이 되는 것을 우리가 erythrocyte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ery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이게 붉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erythrocyte, erythrin 뭐 이런 용어가 들어가게 되면 이게 붉은이라는 의미를 나타낸 건데, 피코에리스린이었던 것이 우리가 김을 구웠을 때, 그래서 근데 김 안에는 애초에 피코에리스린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한 가지 색깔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신선한 김에는 피코에리스린도 갖고 있고, 여기에는 또 이 홍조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해수면이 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해수면이 있었을, 해수면이 이렇게 바닷물이, 해수면이 이렇게 있었을 때 해가 이렇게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해수면에 가장 가까운 근처에서 자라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녹조류라고 하는 거고요. 이거보다 중간 바다에서 자라는 것들을 우리가 갈조류라고 하는 거고, 제일 깊은 바다에서 자라는 것들을 우리가 홍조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녹조류, 갈조류, 홍조류라고 하게 되는 건데, 기본적으로 이러한 것들은 햇빛하고 같이 닿았을 때 광합성 작용을 하게 돼요. 그래서 광합성 작용을 하게 되는데 바로 엽록체에 해당이 되는 클로로필을 갖고 있게 돼요. 그래서 이 녹조류만큼의 클로로필은 아니지만은 홍조류에도 약간의 클로로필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그 신선한, 그러니까 오래되지 않은 김 같은 경우에는 피코에리스린도 갖고 있고 클로로필도 갖고 있고 이랬던 거예요. 이랬던 이제 김이었던 것이 우리가 김을 굽잖아요. 두 장 정도씩 해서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굽게 되면은, 굽기를 하게 되면은 순간 김이 이제 우리가 파란색으로 변하잖아요. 그리고 그게 이제 해당이 되는 것이 피코시안이 되면서 좀 더 이제 초록빛이 된다.